먹겠습니다.
그럼 일본 사람이 우리나 일본 대통령이 우리 나한테 뭐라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건 뭐 국회의원 되지. 아, 근데 일본은 독도가 어디 있는지도 모른대. 우리는 독도 노래로 다 알잖아. 그냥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는 것만 막 학교에서 배우지. 막 독도에 대해서도 잘 모른다던데. 심지어 그 교과서에도 그냥 일본이 우리나라 땅을 뺏었다라고 딱 한 줄만 써있대.
일본이?
정확한 아니 한국이.
음.
요즘은 교과서가 많이 바뀌었대.
왜?
일본 교과서가.
아, 그래?
왜냐하면 그런 것도 역사 교육이 참 중요하거든. 우리 자손들한테. 그래서 많이 바꾸고 있대, 일본이.
왜?
음.
다행이네.
그, 내가 본 거는 얼마 전에,
원래 독도는 지네 땅이었다고.
음,
그렇게 바꾸고 있대?
강화가 되는 거지. 그런 게 다.
헐.
아빠, 아빠.
음.
일본만 어이없는 게 아니야. 중국도 어이가 없어.
왜?
지금 중국이 발해를 자기 나라라고 말하고 있잖아.
뭘?
발해.
왜?
지금 발해 땅이 자기네 땅이 있으니까 그냥 자기 땅, 자기의 조상님들이라고 주장하고 있잖아.
아,
근데 이제 발해를 말하다 이제 하다 하다 이제 고구려까지 자기 나라래. 고구려까지 자기 조상이래. 중국이.
좀 어이없네. 그거. <clears throat>
바람이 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와!